하박국 3장 16절서부터 19절까지 말씀을 봉독을 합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인하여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내 뼈에 썩는 것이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로 나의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영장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선지자 하박국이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또 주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서 이 기도는 하나님 앞에 드려졌고 드려진 그 기도가 오늘날에 우리에게까지도 은혜로 채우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는 그 길은 믿음의 길입니다. 보지도 못하고 어떠한 일이 있을는지도 알지도 못하고 예상된 일도 아니고 또는 그 길이 어떤 영광의 길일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는 내 제자가 되려느냐? 질문을 하십니다. 너희가 내 제자가 되려느냐? 그러면 너는 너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된다라고 말씀을 일러주셨습니다. 이 무슨 말씀인지 우리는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너는 내 제자가 되려느냐? 되려거든 되려느냐? 이 말이죠. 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과연 내가 주님의 제자, 주님에게 주님으로부터 내게 지혜와 주님으로부터 내게 그 피와 주님으로부터 그의 몸까지 내가 받고 먹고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살고 그의 제자, 그에게 배움을 얻은, 그에게 깨달음을 얻은 제자의 삶을 살기를 내가 정말로 원하느냐.
아니면 어떤 내 생각과 목적과 이익을 위하여 나는 지금 주님에 따라가서 말 그대로 가룟 유다처럼 은 30을 받고 먹고 살다가 목매달아 죽는 그 저주의 길을 걸어가느냐, 아니면 그가 내게 지워주신 짐을 십자가를 지고 우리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함께 걸어가며 함께 아프며 함께 슬프며 함께 어렵고 함께 기쁘고 함께 굶고 함께 먹고 마시며 사는 자에 대한 그 삶이 내 전부로 사라지기를 원하는가를 먼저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주님의 제자가 되려고 하느냐라고 할 때 예로 대답했다면 십자가를 져야 됩니다. 그 십자가가 오늘 하박국은 하는 말이 많은 파도가 내 영혼을, 많은 사람들이 내게, 많은 환경이 내게, 많은 고난이 내게 밀려와서 내 영혼이 떨리고 내 영혼이 슬프고 내 영혼이 춥고 두려움과 떨림과 모든 환난이 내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래서 내 몸이 힘이 없고 내 몸에 능력이 없어서 모든 고난 가운데 내가 파묻힌다 할지라도, 그래서 하는 말이 비록 무화과 나무가 내게 없어도, 무성치 못하고 푸소도 포도주 열매 나무의 열매가 내가 없어도 나는 주님만 있으면 족하다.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어도, 감람나무의 소출이 없어도 나는 오직 주님이 내게 있으면 나는 기쁘다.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겁다. 밭에 식물이 하나도 없고 내 주방에 끓여 먹을 밀가루 한 줌이 없을지라도, 고기 한 점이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라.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인해서 나는 기뻐하겠다. 이 믿음이 오늘 여러분 어떠한 믿음 같습니까? 하박국의 노래만 같습니까? 아니면 오늘 나의 노래고 내 신앙입니까? 우리는 주님을 따르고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우리는 결심하지 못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지 또한 이 모든 세상의 어려움이나 모든 삶의 그 비천함과 풍족함이 없다 할지라도 오늘 하나님의 구원의 하나님 그분이 내게 있으므로 나는 기쁘고 나는 즐겁고 나는 만족하고 내게 주신 이 삶이 감사하고 또한 감사하는 신앙인가? 아니면 매 순간마다 매 환경마다 내 마음에 조그만 어려움이나 시련을 견디지 못하고 우리는 방황하고 원망하고 상대편하고 싸우고 옳고 그름을 떡볶이 하듯이 계산하고 또 계산하면서 나는 옳은데 너는 잘못됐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는 왜 그렇게 하느냐라고 오늘 우리는 재판관이 되어가면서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나는 그분의 영광과 그가 나를 붙잡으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대하여 감사하지 못하는 불평이나 원망이나 다툼이나 이러한 세상의 모든 힘이 이제 나를 주장하지 아니하는 사람들, 세상에 두려움이 오고 내 개인의 어려운 고난이 밀려온다 할지라도 나를 구원하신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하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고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그래서 나는 주님을 따라가는 이 일이 지치고 지치고 지치는 신앙의 생활이 아니라 노루가 산기슭을 달려가듯이 그 노루가 산 언덕을 넘어오듯이 빨리 달리는 그 발의 힘의 즐거움의 힘이 오늘 우리의 생활 가운데서 역사하는가 말이지. 교회는 왜 할 일이 많어? 교회는 왜 이렇게 희생을 요구해? 교회는 왜 이렇게 뭐를 해야 돼? 뭐를 해야 돼? 나도 없는데 어떻게 해야 돼? 이러한 원치 않는 불평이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구원의 구원의 구주를 훼방하는 일들이 우리 속에 채워져서 그 불평과 원망 속과 다툼 속에서 가면서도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가? 아니면 하박국처럼 여호와는 나의 기쁨이고 구원의 하나님은 나의 즐거움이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따라가는 내 발걸음은 사슴이 노루가 산 기슭을 뛰어넘어가는 것보다 더 빠르게 그 기쁨으로 달려간다고 하는 이 믿음의 신앙이 우리 생활 속에서 채워져 있는가 말이지.
기도하는 것이 즐겁고 찬양하는 게 즐겁고 전도하는 것이 기쁘고 그것이 또한 하나님에게 봉사하며 섬기며 예물을 드리며 찬양하는 이 모든 기쁨이 노루가 산기슭을 뛰어넘듯이 그 즐거움과 기쁨이 구원의 하나님이 내게 있음으로 인하여 나는 자유를 누리고 화평을 누리고 있는가? 아니면 매 순간마다 다투고 따지고 옳고 그름을 얘기하고 내가 다른 사람에게 어려움 주는 건 생각하거나 상처 주는 건 생각지 않고 다른 사람이 내 마음을 거스리고 부딪히고 훼방하는 것만 계산하는 이런 어떤 사람들처럼 오늘 우리들의 심령이 어느 힘에 의하여 어느 환경에 매여서 사는지 이 미가가 한 이 하박국이 외친 이 소리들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미가 선지자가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이 내게 가르쳐 주셨다. 하나님은 만만의 천천의 양떼나 강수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아니다. 내 맏아들 드림은 기뻐하실까? 아니다. 나의 자신, 내 자신을 하나님께 예물로 드리면 하나님은 좋아하실까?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보여주셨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공의를 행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과 그 인자를 사랑하는 것이다. 그 하나님을 향하여 함께 진리와 성령을 따라 순종하는, 동행하는 생활을 하나님은 기뻐한다. 그의 말씀을 기뻐하고 그와 함께하는 사랑하는 걸 기뻐하고 성령과 진리를 따라 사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신다. 그 삶에 우리가 맡겨져 있으면 오늘 우리들의 마음은 내 생활 속에, 내 환경 속에 세상의 어떤 두려움이 내 영혼과 내 심장과 내 영혼을 떨리게 하고 내 마음이 괴로움과 슬픔에 차고 넘친다 할지라도, 그리고 내가 먹고 마시는 내 주변에 의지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도 내가 의지하고 내가 자랑하고 힘으로 삼을 만한 아무것도 내게 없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으로 즐거워하고 구원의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 여호와는 나의 힘이 되셔서 나로 하여금 주님을 섬기고 살아가는 그 일에 사슴의 발처럼 우리를 손대실 것이다, 함께하게 하실 것이다고 하는 이 하박국의 노래가 우리 삶의 믿음의 몇 퍼센트나 나를 주장하시는지, 나는 몇 퍼센트나 그 은혜의 힘에 여호와의 즐거움과 여호와 구원의 기쁨과 그분이 나를 주장하시는 힘이 무화과 나무의 소출이 없는 것보다 더 자유를 누리고 능력이 있는지, 어느 것이 더 능력과 힘이 있는지, 그 은혜의 힘은 여호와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 기쁨의 즐거움은 여호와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슬픈 일도 세상의 슬픈 일도 많이 지나갑니다. 근데 지나갑니다. 그래도 나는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나 어느 날 내가 주님의 앞에 가서 서는 날, 주님 앞에 가기 전에, 그분이 나를 부르시기 전에 지금 여기서 그 평안과 안식이, 그 은혜의 힘이 나를 주장하셔서 내 안에서 여러분들의 신앙 속에서 이 여호와를 기뻐하고 구원의 즐거움을 노래하며 그리고 그 힘에 의하여 모든 것에 감사가 넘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이 하박국 선지자의 믿음과 신앙의 삶이 여러분의 것, 우리의 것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왜 합니까? 예배를 왜 드리고 찬양을 왜 합니까? 하나님을 왜 부릅니까? 이 은혜에 자유하는 힘, 여호와는 나의 힘을 통해서 이 은혜의 삶을 누리기를 원해서 기도하는 것이잖아요. 오늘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요구하는 자가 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을 따라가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게 없는 무언가를 이 때문에 원망하고 다투는 자가 되지 말고 내 주변에 나를 위하여 기도하며 함께하는 사람들의 마음에 여러분들은 또한 즐거움을 주고 위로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정말로 원합니다. 우리는요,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먹든지 입든지 마시든지 살든지 죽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고 있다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그러면 나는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잠자든지 살든지 죽든지 주님의 그 힘을 통해서 은혜로 말미암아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주님이 나만을 위하여 살아가야 되는 내 호위병입니까? 개인 경호원 두고 살려고 합니까? 필요한 것은 원하고 그렇지 않은 것은 내치는 사람들.
오늘 아셔야 됩니다. 하박국이 무엇 때문에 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지, 그리고 이 노래의 힘이 이 모든 세상의 것이 내게 다 없다 할지라도 오직 또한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셔서 많은 것이 풍성하고 모자람이 없고 내가 먹고 싶은 것은 가서 사다가 먹을 수 있고 내가 잠자고 누워서 쉴 수 있는 안옥한 은혜를 주신 그것이 오늘 또한 하나님일 때 그 안온함과 평안함을 즐거워하지 않고 내게 무엇이 있고 없음에 얽매이지 않고 오직 여호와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힘이 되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이기고 나아가는 신앙의 믿음의 생활이 오늘 우리들 속에, 여러분들 속에 넘치기를 원하고 주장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세상에 하나님이 뭔가를 세상 것을 많이 주면 복받았다 하고, 하나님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어렵게 하거나 환난을 주게 되면 벌받았다 하고 해방을 받는다 하고 그럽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다 복이잖아요. 환난도 복이고 고난도 복이고 슬픔도 복이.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라고요. 환난을 받고 고난을 받는 것이 내가 당하는 어려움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그것조차도 주시는 것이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생활의 근본이라는 말이잖아요. 내가 고난당하는 게 복이라는 말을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로 우리의 신앙에서 이것이 뭔지를 알게 될 때에 주님과 나는 나눌 수 없고 주님과 나는 따로 있을 수가 없음을 발견하게 되는 거잖아요. 어려움 당할 때는 사탄에게 내어줘서 고난당하니까 저주라는 말입니까? 그건 예수 바깥에서 사는 사람들 얘기지요. 예수 안에서 사는 사람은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옷 벌거벗겨졌어요. 채찍에 40에 하나 감한 데 맞았어요. 머리에 가시관을 뒤집어 씌웠어요. 침을 뱉고 갈대로 때리면서 훼방하고 욕을 하고, 그리고는 그에게 십자가 짊어지고 끌고 가서 십자가에다가 자기 신이 짊어지고 온 그 십자가에 손발을 못으로 박았어요. 그리고는 큰 높이에 10m가 넘는 그 높이의 십자가에다가 그 몽둥이에다 그 몸을 매달아 놨어요. 그리고 숨이 끊어질 때까지 그를 쳐다봤어요. 그리고 희롱을 했어요. 그건 복입니까? 아니면 우리를 향하신 우리가 누리는 복입니까? 아니면 우리의 저주입니까? 주님의 십자가의 그 고난이 우리의 복입니까? 아니면 저주입니까? 우리는 그의 몸을 먹고 마셨잖아요. 우리는 그의 몸을 받았잖아요. 주님이 내어주었잖아요. 너희의 생명의 생활의 양식이라고요.
그 복입니까? 아니면 저주입니까? 그러면 예수의 생명과 피를 먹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성도의 모든 고난은 복입니까? 저주입니까? 우리 주님의 생활은 복이고 내 생활은 저주입니까? 하박국의 노래가 뭔지를 우리가 발견하게 될 때에 우리의 삶에서 환난은 있을지언정 저주는 아니고 도리어 복을 누리고 복을 이루기 위한 생활의 과정이고 하나님이 나를 연단하시는 과정임을 발견하는 믿음이고 생활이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비록 슬프지요, 아프지요, 환난 받을 때 견딜 수 없는 절망이 찾아오지요. 그리고 세상도 벗어버리고 싶은 만큼의 슬픔이 밀려오지요. 고난이 밀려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어디를 떠나든 어느 곳에 가 있든 예수 안에 사는 생명임을 발견하셔야 합니다. 그 고난이 찾아오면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세요. 그 어려움이 찾아오면 또한 내게 짊어지어 주시는 이 어려움이 하나님의 무언가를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손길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는 주님 안에서 살아가매 이 놀라운 은혜가, 여호와는 나의 힘이, 그분의 말씀은 나의 능력이, 그분의 언약은 나의 기쁨이 되는 삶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섬기는 그 시간 시간마다 기회를 틈타는 자, 자기의 유익을 틈타는 자가 되지 말고 오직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디든지 동행하는 자 말입니다. 이 은혜가 하박국이 노래한 오늘 비록 포도나무에 밭의 소출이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외양간에 송아지 한 마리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구원의 하나님을 기뻐하고 여호와 그 하나님이 내 기쁨과 즐거움이 되신 그 하나님이 내 힘이 되셔서 나로 하여금 산을 넘어가는 노루의 발처럼 모든 일들과 모든 고난과 모든 생활을 넘어 주님과 함께 달려가는 능력이 되기를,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생활 속에 충만한 은혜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날에 여러분들의 신앙이 깨어있기를 원하고 주님과 날마다 함께하고 있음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의 하나님, 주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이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드려질 수 있는 복을 누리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늘의 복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드려지는 이 감사하는 생활, 여호와는 나의 힘의 능력이 되셨음을 찬송하는 신앙처럼, 산을 넘어가는 노루의 발처럼 우리의 믿음의 삶이 힘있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를 통해 또한 즐거움을 통해 찬송하는 노래로 넉넉하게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고 생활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을 발견케 하시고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날입니다. 복된 날입니다. 이 복되고 즐거운 날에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며 예배드리는 자기를 발견하게 하시고 경배하는 기쁨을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